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어, 어, 제가 구구공에 대해 아는 지식이 없는데, 그때, 그때 타봤던 거. 어, 오늘 더 묵, 오늘 더 묵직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확실히 얘가 시트가 좀 로우 시트 해가지고 조금 여유는 있는데, 아, 오케이. 아, 그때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겠죠?
비슷해요?
비슷해요? <laughs> 아, 제가 지금 Ktm 구구공을 이제 시승하면서 이제 양만장으로 갈 텐데요. 어, 뜨거워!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! <laughs> 야, 이거 거의 이제 리터급에 가까운 바이크다 보니까, 오우, 진짜 열기가 장난 아닌데요? 어, 바이크들 많아. 어, 자, 일단, 어, 열기는 상당하다. 어쩔 수 없다. 열기가 어마어마한데요? 오우. 일단은 적응 좀 해야 되니까 좀 천천히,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Ktm 구구공 라이더님은 제가 저희 동네에서 꼬맹이를 이제 픽업해주고, 예, 학교를 데려다 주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에 어느 한 분이 되게 멋있게 그 어드벤쳐, 진짜 어, 어드반 같은 느낌의 바이크를 타고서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냥 인사를 한 거죠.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소만장에 놀러 오셨는데, 예, 그때 뵀던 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그때 진짜 너무 웃겼습니다. 진짜. 와, 나도 모르게 인사를 했다니까요. 이 라이더님과 지금 양만장을 가고 있는데요. 굉장히 그냥 느리게 여유있게 가보고 있습니다. Ktm 구구공에 대한 정보는 아직 제가 뭐 아는 게 없어요. 어, 인도를 위해서 달리기 위해 만든 그런 바이크, 모래나 어떤 긴 장거리를 갈 때 편안하게 또 박력 있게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바이크, 요 정도밖에 알, 알지는 못합니다. 제가 그때 잠깐 한번 타본 게 언제더라?
처음 타봤을 때가 그냥 돈가스 먹으러 같이 가면서 잠깐 타봤는데, 확실히 뭐 얘는 그냥 이렇게 일어나서 타는 바이크죠. 아, 확실히 씨씨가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밀어주는 힘은 뭐 좋네요. 순간적으로 밀어주는 힘이 좋다라는 거. 근데 라이더님도 얘기를 하셨는데 약간 브레이크는 좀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. 어. 네, 브레이크는 약간 감안을 하면서 지금 좀 달려야 될 것 같고요. Ktm 구구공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는데, 아우, 멋지더라고요. 아, 거의 인도에서 거의 날아다니는데, 어, 일단은 시트고는 그 약간 로우 시트를 지금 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트에 대한 어떤 좀 부담은 좀 덜한 상태예요. 브이스트롬 육오공에 비해서도 어, 시트가 더 낫습니다. 원래는 아마 비슷하거나 아마 그럴 텐데, 일단은 로우 시트로 지금 했기 때문에 제가 정차하거나 예, 출발할 때 이 양발이 거의 까치발로 살짝씩 다 닿거든요. 양발이 닿느냐 안 닿느냐도 사실 부담이 되느냐 안 되느냐 요 차이기 때문에 그런 대로 괜찮고요. 아, 이거 뒤, 이게 후적이 빠랑빵빵빵 터지네. 어, 그리고 이게 Ktm 구구공이 기름통이 두 개가 있어요. 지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지 않나? 그거 모르겠네. 아, 몇 리터인지는 한번 제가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 포지션이 편하기 때문에 지금 라이딩 하면서 예, 어깨나 이 등 근육에 대해서 부담이 없어요. 어, 근데 열 때문에 잠깐 일어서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스탠딩 할 때 약간 자세 잡는데 허벅지라든지 여기 부분이 좀, 어, 딱 이 자세 잡기가 약간 불편한 느낌이 살짝 있네요. 제가 좀 살이 없어서 그런가? 그건 아닐 텐데. 일단은 뭐 그렇고요.
그리고 핸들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고 한 팔십 킬로미터인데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. 브이스트롬과 비교했을 때는 좀 되게 뻑뻑하다? 예. 뭐 옆으로는 잘 이렇게 눕는 느낌이긴 한데, 예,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 근데 진짜 요 빠따, 어, 치고 나갈 때 우르릉 하고 이 치고 나가는 느낌은 박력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음. Ktm 엔진 사운드가 되게 좀 뭔가 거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좀 더 기계적인 느낌? 아, 근데 열이 있어갖고 좀 일어나 봐야겠다. 근데 스탠딩 했을 때 자세가 편하다 이런 느낌은 좀 딱 안 드네요. 시트가, 시트가 뭔가 이렇게 딱 섰을 때 몸을 딱 잡아주거나 어디 딱 기대, 기대는 게 되게 어색하다? Ktm 구구공. 저는 이제 Ktm 구구공을 지금 시승하고 있고요. 어우, 잘 나간다. 확실히. 확실히 힘이 있네요. 예. 살짝 이 녀석의 힘을 살짝 느껴봤어요. 예. 어허. 아, 진짜 인도에서 달릴 때 느낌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긴 하네요. 아, 서 있을 때 뭔가 모르게 이렇게 딱 자세가 안 잡혀지고 약간 엉거주춤한 느낌이 살짝 드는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네. 시트의 어떤 형상은 이렇게 딱 잡혀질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딱 몸이 딱 붙는 느낌이 없어요. 왠지 모르겠어요. 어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 번 더 일어나 볼까요? 일어났을 때, 아, 모르겠어. 어, 뭔가, 뭔가 이렇게 편안한, 스탠딩이 편하진 않네. 근데 진짜 이 뭐 제가 브이스트롬 육오공 타면서도 느끼지만 tourer 이렇게 핸들 포지션이 확실히 이제 이렇게 어깨 부담 없이 등에 부담 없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은 라이딩 할 때 뭐, 예, 뭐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라이딩 해도 힘들지가 않죠. 뭐 이 녀석은 또 이 앞에 이렇게 스크린이 이렇게 너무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긴 한데, 근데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약간 이렇게 좀 좁은 느낌이 살짝 있죠. 어떻게 보면 얘 아이, 아이덴티티? 아이덴티티? 딱 이 구구공을 알려주는 어떤 그런 느낌의 형상이잖아요. 이 라이더님이 자주 오셔가지고 이 바이크를 자주 봤는데, 예, 예, 요 녀석만의 또 매력이 있는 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뒤에 싹 당겼다가, 아, 놓으면은 그냥 후적이 터지는구나. 아, 그러네요. 뭔가 딱, 딱 치고 나가는 힘이나 이런 느낌은, 어우, 아하. 거칠다. 근데 얘 느낌은 거칠다? 오, 이거 후적 터지는구나, 이렇게. 예. 아, <laughs> 거친 느낌. 거친 녀석이야. 아, 거칠어. 예. 지금 데칼을 새로 하셔가지고, 아, 새롭게 태어난 녀석입니다.